안녕하세요. 건강도 가성비입니다. 본격적으로 겨울이 시작되면서 어디에서나 귤을 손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귤은 칼을 쓰지 않아도 간편하게 까서 먹으면 되니까 남녀노소 앉아서 먹다 보면 한 박스가 금방 사라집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자주 먹게 되는 귤에 대해 알아보고 그 속에 숨은 놀라운 성분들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귤은 그 화려한 색깔과 상큼한 맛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많은 혜택을 주는 다양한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귤은 비타민C의 보고로 유명합니다. 비타민C는 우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콜라겐 생산을 촉진하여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귤에는 식이섬유, 포타슘, 항산화물질 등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하지만 항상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귤을 함께 섭취할 때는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영양소의 흡수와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칼슘 함유량이 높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철분 흡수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귤을 섭취할 때는 다양한 영양소를 고려하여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귤의 신비로운 세계로 함께 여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귤하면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것은 비타민C일 것입니다. 이 비타민C는 겨울철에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비타민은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유지하여 체온이 내려가는 것을 예방해주고 외부에 노출되는 피부와 점막을 튼튼하게 만들어 감기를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비타민C는 멜라닌 색소의 작용을 억제하여 피부를 하얗고 윤기 있게 만들어주며 잇몸에서 피가 나는 괴혈병을 예방하는 역할도 합니다. 비타민C와 함께 주목할 만한 성분은 헤스페리딘, 다른 이름으로 비타민 P입니다. 비타민 P는 비타민C와 협조하여 작용하며 비타민C의 효과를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모세혈관을 강화시키고 혈관의 활동성을 높여 동맥경화와 고혈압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P는 혈관 출혈을 예방하고 지방의 흡수를 억제하여 노화를 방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귤은 과육뿐만 아니라 껍질도 좋습니다. 속껍질에는 펙틴이라는 섬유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변비 예방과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진피는 성질이 따뜻하며 맛은 쓰고 매우며 독이 없다고 합니다. 이는 가슴에 기가 뭉친 것을 치료하며 음식 맛을 내게 하고 소화를 잘 시키며 이질을 멈추고 다면가래와 침을 삭히며 기운을 위로 치미는 효과가 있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영양학적으로도 진피에는 비타민C가 과육보다 4배나 많이 함유돼 있다고 합니다. 선조들은 이러한 귤의 껍질을 약으로 사용되어 왔으며 최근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귤 껍질 속 리모노이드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암세포의 확산을 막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귤에 붙은 하얀 실껍질을 떼지 말고 드시길 추천드리며 영양성분이 좋은 귤 껍질은 건조하여 차를 끓여 마시면 겨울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듯 귤은 과육과 껍질 둘 다 버릴 것 없이 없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몇 가지 음식과 함께 섭취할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귤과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음식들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면서 같이 먹으면 더 건강해지는 음식 세 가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특유의 향과 주홍빛으로 우리의 식탁에서 자주 만나는 식재료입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 루테인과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산화 스트레스에 의한 눈 손상을 막아주고 비타민 A로 변환돼 로놉신을 생성하여 야맹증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근에는 이 외에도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있는데요. 이 아스코르비나아제는 비타민C를 파괴하는 역할을 합니다. 귤과 함께 섭취 시 아스코르비나아제는 귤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비타민C를 파괴하여 그 효용성을 최대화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양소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별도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빈속입니다. 감귤의 특징적인 신맛은 구연산에 기인합니다. 구연산은 함량이 높을수록 강한 신맛을 낼 수 있습니다. 이는 위에 큰 부담을 주어 위장이 좋지 않은 분들이나 임산부에게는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인 감귤의 산 함량은 1% 내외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소화에 큰 문제 없이 소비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러나 각 개인의 위의 건강 상태는 다르기 때문에 감귤을 먹었을 때 속쓰림을 느끼는 경우 개인 차이에 주목하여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의 건강 상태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 감귤을 먹은 후 속쓰림이나 불쾌감을 느낀다면 개인적인 소화, 불편감을 고려하여 감귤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귤이 먹고 싶은데 속이 쓰리면 빈속에 먹는 것보다는 식사 후 간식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후 감귤을 먹으면 불쾌한 속쓰림을 최소화하면서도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궁합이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귤과 아몬드는 각각 비타민C와 E, 불포화 지방 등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항산화 효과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아몬드에는 단백질과 식이섬유도 포함되어 있어 포만감을 느끼면서도 건강에 이로운 영양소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 보스턴 브리검 여성병원 연구팀은 일주일에 몇 번씩 견과류를 섭취하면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발생해 만성질환 위험이나 영향을 낮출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땅콩과 호두, 잣, 아몬드 등 나무 견과류에는 마그네슘과 섬유질, L-아르기닌, 각종 항산화제, 불포화 지방산 등이 풍부한데요. 연구팀은 이런 성분들이 염증을 막는 역할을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연구팀은 이전 연구에서는 견과류를 먹는 것이 만성질환 발병 위험과 사망률을 낮추는 것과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므로 이 둘의 조합은 염증을 줄이고 각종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같이 간식으로 드셔도 좋고 귤과 아몬드를 곁들인 샐러드를 드셔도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 음식은 생강입니다. 겨울이 되면서 기관지를 위해서 생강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생강은 예부터 귀한 약재이자 음식이었습니다. 고려 현종 9년에는 전사한 장병들의 가족을 위로하기 위해 현종이 그들에게 차와 생강을 나눠준 기록이 있고, 공자가 생강을 식사 때 빠뜨리지 않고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 생강은 그만큼 귀한 음식으로 취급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생강을 먹으면 뱃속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이는 생강에 함유된 화합물이 혈관을 확장시켜 체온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항균 작용이 있어 감기 예방에 도움을 주고, 생강의 향기는 코와 목의 분비물을 증가시켜 바이러스의 침투를 어렵게 만듭니다. 이런 생강과 귤은 감기 예방과 기관지 건강에 효과적인 궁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과 귤의 풍부한 비타민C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염증 및 가래를 없애주어 감기 증상을 완화시킵니다. 예로부터 귤 껍질과 생강을 함께 달인 귤 강차는 감기 예방과 개선의 특효로 여겨져 왔습니다. 귤과 생강을 함께 먹으면 기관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큰 꽃송이처럼 생긴 브로콜리는 가지를 의미하는 라틴어에서 비롯되었는데요. 이 브로콜리 100g에는 철분이 0.8mg 들어있는데 이는 채소 중에서 철분이 매우 많은 축에 속합니다. 철분은 소장에서 이질화되어 이소체로 변환되는데 이 과정에서 비타민C가 필요합니다. 귤 100g에는 약 50-60mg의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고, 귤의 비타민C는 철분의 흡수를 돕고 철분을 우리 몸이 활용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시켜줍니다. 따라서 브로콜리를 이용한 샐러드나 간식을 먹을 때 귤과 함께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특히 철분이 부족한 여성분들에게는 더 추천되는 음식입니다. 이렇게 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하면 모든 암이 없어집니다.